그만 좀 나와 니나야. 이거 뭐야? 장난감으로 생각하고 구입하시겠다. 아니 근데 플라스틱으로 해도 되잖아. 자, 난장판. 안녕하세요, 샤이몽입니다. 오늘은 starbucks 버디세트 3주차 개봉해볼게요. 먼저 띠부실부터 개봉을 하면 마리 할머니 중복으로 나왔고요. 아, 니나가 얘를 비롯해서 지금 이렇게 4개나 나왔어요. 저는 니나나 벨라가 진짜 안 나올 거라 예상을 했는데, 아, 니나 5개 웬 말이에요. 그만 좀 나와 니나야. 아무튼 띠부실은 이렇고요. 본격적으로 버디세트 개봉해볼게요. 짠! 3주차에는 이 벨라, 3주차의 메인 starbucks 푸드트럭입니다. 무려 99,000원짜리 버디세트입니다. <laughs> 좀 비싸다 싶었는데 찾아보니까 playmobil에서 이전에 출시되었던 푸드트럭 자체가 좀 가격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starbucks 로고값 조금, 그리고 <laughs> 커피값 조금, 요렇게 합하면 요 정도 금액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뭐 적정선이다 라고 말하고 싶지만 그래도 체감상 좀 비싼 느낌이 있긴 있습니다. 자, 그럼 버디세트 개봉해볼게요. 리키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리키의 구성품은, 자, 일단 먼저 좀 무섭게 생긴 올라프. 눈사람인데 살짝 공포영화에 나오는 눈사람 같아요. 그리고 본체인 리키. 리키는 머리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런 삐죽삐죽 머리랑 노멀 머리. 이렇게 갈색으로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표현한 것 같고요. 보시면 약간 얼음도 그려져 있어요. 이런 디테일이 있다는 점. 그리고 얼굴도 발그스레하다는 점. 이 아이도 귀엽긴 한데, 사실은 처음에 이 그림이 나왔을 때 조금 얘가 이번 시리즈 꽝인가 싶었는데 실물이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노멀로 된 헤어도 줘서 예쁘다 생각했는데 고드름 머리 했을 때 실물이 진짜 귀여워요. 그래서 이 머리는 그냥 <laughs> 예비로 놔두고 이 머리로 계속 전시를 할까 싶어요. 너무, 아, 이 머리가 이렇게 잘 어울릴 수도 있나? 미키도 꽝일 줄 알았는데 너무 귀여워요. 자, 그럼 이번 시리즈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은, 개인적으로는 얘가 제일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벨라. 구성품도 엄청 많고요. 그리고 이 무엇보다도 이 핑크 starbucks 컵이 요게 좀 유니크한 것 같아요. 개봉해볼게요. 일단 벨라의 그 무엇이다냐. <laughs> 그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제가 싫어하는 <laughs> 구성품 너무 많아요. 자, 일단 저는 공대문 없고요. 자, 일단 꽃바구니가 하나 들어있고요. 그리고 셀카봉, 이거는 머핀이겠죠? 그리고 가장 성의 없는 건 이 돗자리. 아, 이거 뭔가요? 이게 좀 그래요. <laughs> 그리고 이거 엄청 기대했었는데 이거 이쁜 것 같아요. 핑크색 스벅컵. 이건 좀 유니크한 것 같아요. 이쁘죠? 초록색이나 하얀색, 뭐 갈색 이렇게만 나왔었는데 요거는 조금 좋다, 뭐 그런 느낌? <laughs> 자, 그럼 세팅을 해볼까요? 일단 돗자리를 깔고, 자, 바구니를 놔두고, 자, 이렇게 컵을 놔두고, 자, 셀카를 찍으면서, 아, 맞다. 얘를 잘 안 보여줬네. 자, 벨라입니다. 벨라는 풀모인들이라면 좀 환장할 만한 실리콘 헤어도 있고요. 이 실리콘 헤어가 거의 만능이에요. 어떤 얼굴에도 이 가발을 씌우면 애가 이뻐 보여요. <laughs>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좀 옷이 너무 엘레강스해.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주면 이렇게 셀카 찍는 모습이 딱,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아무튼 세팅을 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뭐 의외로 괜찮기는 해요. 괜찮기는 한데, 아, 이 돗자리가, 근데 벨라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요거는 아직 매장에 있으면 좀 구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손 떨리는 <laughs> starbucks 푸드트럭. 저는 진짜 처음으로 거금을 주고 산 거예요. 저는 주로 풀모인이지만, playmobil을 주로 피규어만 샀단 말이에요. 주로 미피 위주로, 미스테리 피규어 위주로 샀는데, 아, 얘는 놓치면 제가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 거예요. 이게 starbucks 로고도 있고 좀 특별하잖아요. 그래서 99,000원을 큰맘 먹고 사긴 했는데, 아, 좀, 만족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개봉해볼게요. 아, 부품 겁나 많아. 부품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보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거 확인은 지금 못하겠고 조립을 하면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조립 빠르게 해볼게요. 이건 뭐야? 이건가? 짠! 다 완성했습니다. 앞에, 옆에, 위에 뒷모습입니다. 저는 조립하는 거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위에도 열리고 위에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열리고 뒷문도 이렇게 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깨알같이 여기 스태프 only라고 해서 여기 화장실인지 아니면 직원 휴게실인지가 또 있고요. 보시면 안에 이렇게 메뉴나 오븐 같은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도 그 메뉴가 있는데 이게 다 스티커라서 겁나 힘들어요. 그럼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와, 근데 저처럼 이렇게 성격이 급하고 막 이런 거 진득하게 못 하시는 분들은 구입하는 거 자제하는 거 추천합니다. <laughs> 스티커도 너무 많고 부품도 너무 많고, 아, 그리고 뭐 조금만 움직여도 다 넘어져요. 아, 저 너무 힘들었어요. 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레오가 바리스타를 맡고, 벨라 일로 와봐. 벨라가 여기서 이렇게 남의 영업장 앞에서 돗자리를 깔고 셀카를 찍고 있는 걸로 하고, 이 아이는 자전거를 타고 놀고 있고, 그리고 갑자기 겨울이에요. <laughs> 겨울이 되고, 자, 미키가 벨라한테 너 뭐하니? 라고 불러주고, 짠 놔두고, 자, 그 와중에 비는 오고, 벨라는 파라솔을 쓰고, 제니가 와서 벨라야 뭐하니? 라고 하고, <laughs> 자, 닥터 그림이 오늘은 <laughs> 서빙을 하겠습니다. 자, 난장판. 오늘은 너무 힘든 <laughs> 리뷰였고요. 이게 99,000원에 가치가 있는지는 개인적인 <laughs> 생각으로는 저는 괜찮았어요. 이게 조립하는 게 좀 어려웠을 뿐이지 충분히 살만한 가치가 있긴 했는데 풀모인이 아니다. 그리고 이거를 단순 장난감으로 생각하고 구입하시겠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저는 비추천해요. 이게 장난감으로 하기에는 그렇게 견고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플모가 playmobil 자체가 어린이들 장난감으로 나온 건데 막 이따위라고 하긴 좀 그렇고 고정이 하나도 안 돼요, 소품이. 또 어느 정도의 홈이 있어서 딱딱 들어맞게 해야지 뭐 가지고 놀 때 괜찮을 텐데 이거 좀만 움직여도 안에 있는 내용물 다 쓰러지고, 저는 완구로는 꽝인 것 같아요. 주변에 조립과 스티커를 엄청 잘하는 사람이 있다 하시면 구매하세요. <laughs> 와, 이거 너무 힘들다. 아무튼 오늘은 starbucks 버디세트 3주차 아이들, 그러니까 벨라, 리키, starbucks 푸드트럭까지 조립을 하고 개봉을 해봤고요. 이런 식이었다 <laughs> 라는 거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는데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안녕. <laughs> 짠! starbucks 버디세트 4주차 마지막 출시되는 아이들인데 피터와 니나 이렇게 두 아이가 출시돼서 이 아이도 데리고 와봤습니다. 일단 니나는 처음이었어요. starbucks 갔더니 품절이더라고요. 이게 이번 주부터인가 지난주부터 음료 하나를 시키면 이 starbucks 버디 세트를 12,500원에 수량 제한 없이 구매할 수 있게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니나가 품절이 빨리 됐더라고요. 이게 아마 곰돌이 모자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 개봉해볼게요. 부품이 생각보다 많아요. 대신 스티커는 없어서 좋네요. 조립해볼게요. 자, 조립은 완성됐고요. 자, 우선 피터는 이렇게 가방도 들어있고요. 가방에 starbucks라고 써있는 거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런 컵 들어있고, 카고바지는 조금 근데 야구 점퍼는 좀 이쁜 것 같아요. 되었고, 쓰레기 부품 중에 제가 덤이 이게 하나 더 들은 것 같아요. 근데 오, 괜찮은데? 이 아이 생각보다 귀엽네요. 요 야구 점퍼 요 상의 부품이 마음에 드네요. 자, 그럼 피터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품절이었던 니나, 요 아이 개봉해볼게요. 니나는 K-팝을 사랑하는 소녀라고 하네요. 자, 이렇게 니나의 구성품은 컵, 망원경, 쌍안경인가? 그리고 응원봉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벨라와 마찬가지로 니나도 되게 귀엽게 잘 나와서 요 아이도 만약에 재고가 있다면 구매하시는 거 뭐 추천합니다. 자, 이렇게 4주차 피터와 니나였습니다. <laughs> 뭐 10월에 대장정이 끝났네요. 모으시느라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 안녕.